태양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, 랜덤 게임, 게임 스타트. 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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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 어허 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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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 어허.
내가 그랬구나. 형 하나 있다고 죽어요.
Kissy face, kissy face, sent to your phone, but I'm trying to kiss your lips for real.
3년째 전화가 안 되는 걸 뭐. 아, 돈을 내가 줘야 되는데 전화 받을 사람이 전화가 안 돼. 그럼 잘못된 거잖아. 잘못됐잖아, 이거.
이 집이 맛있다고 소문났던데요?
고기야? 맛있어요.
여기 손님 무지하게 많어.
다 그놈이 그놈 아니에요?
응?
누구?
그놈이 그놈 아니에요? 그 여인네가 그 여인네고
아, 여기는 또 일하는 사람들이 또 일도 잘해.
그 고기가 그 고기고 아닌가?
그년이 그놈이 그놈이겠지만 일단 잡사봐요.
앞치마 좀 주세요.
아, 그래 안 해.